크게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 광야에서 생활을 합니다. 그 후 그들은 가나안 땅을 향하여 행군하며 전진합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그 땅을 반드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그 땅으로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그들의 최종 목적지는 약속의 땅 가나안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냥 가나안을 공짜로 얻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에 걸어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다름 아니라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정복하기 전에 준비가 필요합니다. 다름 아니라 가나안 땅을 정탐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모세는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12지파의 대표들을 하나씩 뽑아 보냅니다. 즉 12명이 가나안을 들어가게 되어지는데 40일 동안 정탐합니다. 그 후 그들이 지도자 모세에게 보고합니다. 정탐꾼 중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우리는 가나안 족속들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반대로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이 두 사람은 긍정적 믿음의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내실 것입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있는 땅입니다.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장차 이 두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사람들은 다 형벌을 받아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보고에 부화 뇌동했던 백성들도 저주를 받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에 변경이나 차질이나 후퇴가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 하나님의 계획에 순응하려 했습니다.
성경의 독자들은 자칫 잘못하면 10명의 정탐꾼들을 좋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평화주의자며 전쟁을 기피하며 동족의 생명을 지킨 자가 아니냐. 그러나 엄밀하게 들여다보면 10명의 정탐꾼들은 반역을 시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철회하고자 하는 마귀의 마음을 가진 겁니다. 결국 애굽에서 나온 약 200만 명에 가까운 1세대가 다 소멸합니다. 오직 그 여호수아와 갈렙과 1세대 후손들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실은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동족의 생명을 아낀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민족이 복을 받는 길을 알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전진해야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을 그들이 알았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믿고 전진하며 순종했습니다. 이제 갈렙은 85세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을 정탐한 지 45년이 지난 것입니다. 그 사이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이상 광야에서 떠돌았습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죽음의 형벌을 받았고 이스라엘은 시간의 형벌을 받았습니다. 일주일 코스를 40년 다닌 시간의 형벌입니다. 모세의 후계자는 <clears throat> 여호수아가 되었습니다. 모세 시대처럼 여호수아 시대에도 가나안은 여전히 무시무시한 지역입니다. 아무도 헤브론 성 산지를 정복하겠다고 나선 사람이 없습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함께 정탐했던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냈습니다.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었지요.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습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했었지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이제 보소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지 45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85세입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합니다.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문에서 갈렙은 당차게 고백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그 말을 듣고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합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합니다. 본문은 계속 말씀합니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갈렙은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나중에 기회 되면 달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달라는 것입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 갈렙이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었습니다. 나이가 워낙 많아 가나안 땅에 대한 열정이 식어질 수도 있는 때입니다. 그러나 노년의 갈렙의 마음은 조금도 과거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이제껏 갈렙을 생존시킨 이유를 갈렙이 알았습니다. 자신에게 말씀하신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외에도 갈렙은 복을 받은 이유들을 알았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갈렙에게 그동안 건강과 지식, 지혜, 환경, 여건을 주신 이유입니다. 그 이유는 자신에게 주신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갈렙은 단순히 기름진 평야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약속의 하나님을 확실히 믿고 험한 땅을 달라고 합니다. 갈렙은 헤브론의 산지가 무서운 산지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땅이나 그 속에 사람이 얼마나 험악하든 갈렙은 개의하지 않았습니다. 갈렙 자신이 담력이 좋은 사람이었거나 하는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혹은 그가 무모하거나 어리석거나 비현실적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두려워하지 않은 이유는 오직 약속의 말씀을 충성스럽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45년을 견딘 것은 오직 그 말씀 하나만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14장에서 모세가 갈렙에게 말한 바 있습니다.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이 45년 전에 이미 자신에게 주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따라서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는 것을 믿음으로 기대했습니다. 약속의 땅에 대한 비전은 여전히 지금 그의 가슴에 살아 있었던 것입니다. 45년 전에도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비슷한 신앙 고백을 이미 했습니다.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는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믿고 붙드는 자를 찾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꼭 출신이 좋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갈렙은 유다 지파를 대표해서 뽑힌 사람입니다. 그러나 엄밀하게 보면 그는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같이 나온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럼 그가 유다 지파에 편입되었을 것입니다. 이렇듯 갈렙은 불리한 입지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약점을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극복했습니다. 그 마지막까지 신의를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의 신실함은 또 있습니다. 사실 그는 여호수아와 정탐꾼 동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섬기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2인자로서 여호수아의 그늘에 가리워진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 인간의 위치, 포지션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45년 전이나 지금이나 조금도 변함없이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 변함없는 믿음을 가지고 그는 헤브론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갈렙이 헤브론을 취할 수 있었던 이유를 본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습니다. 헤브론을 취할 수 있었던 이유를 충성이라고 했습니다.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의 신앙 고백을 바꾸지 않는 변함없는 의리입니다. 믿음의 의리. 50년, 심지어 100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신본주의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 자는 사람을 향해서도 신실합니다.
갈렙은 소시적 40세 때의 꿈을 85세가 되어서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어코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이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는 다시 확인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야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을 따라 순종하는 믿음과 헌신입니다. 갈렙은 그 꿈을 허황된 꿈처럼 붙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명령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 명령에 순종하였고 거기에 따르는 대가를 치렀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걸었고 하나님의 비전에 합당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인간의 두려움까지 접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실 인간이 어떻게 전쟁을 앞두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전쟁하다 지면 어떻게 하지? 죽으면 어떻게 하지? 라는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이 전혀 없는 인간은 인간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은 <clears throat> 그런 인간의 두려움까지도 비전 속에 묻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자신의 감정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따라서 그 약속 밑으로 인간의 감정도 묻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승리를 위해 인간의 안전도 포기한 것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선언을 잘 해석해야 합니다. 이것은 세속적인 신앙인이 하나님 권세 주세요라고 말하는 것과 다릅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소외당하지 않도록 돈 주세요라는 간청과 다릅니다. 욕심만 많은 신자가 저 땅을 나에게 주세요라는 기도와 다릅니다. 갈렙의 기도의 출발점은 세속인의 요청과 다릅니다. 혹은 세속적 크리스찬과도 다릅니다. 그의 산지 요청은, 땅 요청은 인간의 허영이나 욕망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 산지를 통하여 기 좀 펴보겠다는 것이 호리도 없었습니다. 그 산지를 확보하여 인생 팔자 좀 펴보겠다는 생각은 추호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갈렙의 진정성을 확실히 압니다. 갈렙은 하나님이 이 산지를 주셨을 때 <clears throat> 자신이 어떤 처지든 개의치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지경이 넓어지면 이스라엘은 강해질 것입니다. 오늘날 버전으로 말하면 선진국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보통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자신의 처지도 좋아졌으면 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갈렙 정도면 여전히 가난해도 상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갈렙의 위대함을 추측해 보겠습니다. 갈렙이 전쟁하다가 죽지 않더라도 상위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평생 휠체어에 올라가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갈렙 같으면 약속의 성취만으로 만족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헤브론 산지를 드디어 주셨군요. 저는 제 모습이 어떠하든 상관없습니다. 갈렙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만으로도 만족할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갈렙의 헤브론 사랑은 우리 전쟁 역사도 잠깐 떠올리게 합니다. 1950년 9월 서울이 북괴군에 의해 함락되었습니다. 북조선군이 낙동강 유역까지 다가왔습니다. 당시 육군의 전력은 부족했습니다. 그 전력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게 하려고 시도한 것이 있었습니다. 대구와 부산에서 여성 의용군 1기 500명을 긴급 모집한 것입니다. 이들은 남성 군인들과 함께 훈련받았습니다. 전후방에 투입돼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당시 여성 의용군 1기 지원자만 2천여 명에 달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김명자 씨입니다. 현재 90세입니다. 그에게는 오빠나 남동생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옆집 남자들은 다 나라 지키러 나가는데 우리 집은 사람이 없어 내가 지원했다. 당시 18이었던 그는 대구여고 3학년 학생이었습니다. 1기 여성의용군은 영어와 국어 체력시험을 봤습니다. 합격 통보를 받은 후 부산 훈련소에서 훈련받았습니다. 소금을 조금 탄 국과 새까만 보리밥을 먹었습니다. 소총을 쏘고 화생방 훈련도 받았습니다. 그는 전쟁에서 강원도 영월에서 신문을 만드는 보도 장교로 일했습니다. 영월에선 개성 상공에 삐라 전단을 뿌리려고 비행기도 탔습니다. 비행기를 향해 북한군이 쏘아 올리던 총알에 아찔했습니다. 가족과 이웃을 지키는 데는 성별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군인이었던 것이 평생 나의 자랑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성의용군 1기인 이점예 씨가 있습니다. 역시 90세입니다. 의용군 3기 권경열 씨 88세, 조영희 87세가 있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가족과 이웃을 지키는 데는 성별이 없다. 대한민국 군인이었던 것이 평생 나의 자랑이었다. 눈앞에서 사람이 죽는 걸 자주 보니 참전에 뭐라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다. 휴전 협정일 1953년 7월 27일에 정전이 시작되는 밤이었습니다. 10시 직전까지 남북 군인들은 서로 요란하게 총을 쏴대었습니다. 조 씨는 그 순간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밤 10시가 되는 순간 기가 막히게도 총소리가 뚝 멎었다. 갑자기 주변이 고요해지는 그 순간 느낀 기분을 지금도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정말 기가 막히다. 권경열 씨는 자신의 오빠, 포탄 파편의 복부를 맞아 부상했던 오빠를 간호했습니다. 그런 그는 오빠 대신 입대하겠다고 하고 입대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북한군 한 명이라도 쏘고 싶어 전방을 나가겠다고 자원했습니다. 훈장은 남자들만 다 나눠 가졌습니다. 여자들이 한 일은 제대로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군인이었음을 평생 자랑스러워하며 살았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갈렙 같은 심정을 가진 애국자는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이 나라만 살릴 수만 있다면 나와 가족도 나라에 바치겠다. 이런 생명을 불사하는 마음을 가질 것입니다. 자신의 처지와 보상에 연연하지 않을 것입니다. 진정 갈렙 같은 믿음을 가진 성도, 그는 또한 어떤 마음을 품을까요? 우리 교회를 살릴 수만 있다면 내 몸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내 몸보다 더 사랑할 것입니다. 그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천국 갈 때까지 충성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로마서 8장은 말씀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위하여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을 버리셨습니다. 아들을 죽음에 내어 던지시고 그 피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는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통해서만 영혼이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즉 교회가 세워져야만 인생들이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교회를 세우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순교자들의 피를 흘리게 하셨습니다. 그 무수한 피를 통해 하나님은 온 세상의 교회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세우는 것만이 아니라 교회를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교회를 지키기 위해 하나님은 나라를 지켜주셨습니다. 나라가 무너지거나 없어졌을 때는 교회도 다 무너졌습니다. 따라서 교회를 다시 살리기 위해 하나님은 나라를 살리셨습니다. 수많은 젊은이들의 피를 흘리게 하여 나라를 살리셨습니다. 그로 인해 다시 교회가 살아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교회가 다시 살아날 때 이 땅에 천국 백성들이 다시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들을 살려 죄인들을 천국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중요한 진실이 드러납니다. 그것은 참된 그리스도인은 나라와 교회를 함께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진정 영혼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은 나라를 살리는 일에 생명을 겁니다. 또한 교회를 살리는 일에 자기 몸을 아끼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피로 구원받은 여러분들은 생명을 걸고 나라와 교회를 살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 우리 교회에 약속의 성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과 같은 헤브론입니다. 하나님은 헤브론 같은 약속의 성전을 통하여 장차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시고 이 나라까지 살리실 것입니다. 그 귀중한 성취를 위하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성전을 위하여 인생을 걸 특권, 충성할 특권을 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모두 한마음 한뜻 되어 함께 세워 이 시대에 가나안 땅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갈렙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 선포와 함께 거룩한 산지를 회복하기 위해 인생을 걸고 충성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약속의 비전을 주신 하나님께서 충성하는 자에게 영원한 하늘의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생명을 거는 자에게 오히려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기 영광을 포기한 자를 영원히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고 그 영광에 참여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놀라운 영적 축복의 원리를 알고 충성하여 참된 하늘의 사명자, 천국 백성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